문별 씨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mamamoo에서 랩을 담당하고 있는 문별 씨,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 속 옆집 소녀에서도 걸 크러쉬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역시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쪽도 봐주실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가운데 쪽을 봐주시고요. 멤버들 사이에서도 정말 정말 카리스마 넘치고 재미있는 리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문별 씨입니다. 옆집 소녀의 리더 mamamoo의 문별 씨입니다. 고맙습니다. 멋진 포즈, 섹시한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을 위해. 아, 좋습니다. <laughs> 예, 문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레드벨벳의 슬기 씨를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레드벨벳의 메인 댄서, 노래도 뛰어난 우리 슬기 씨입니다. 자, 역시 시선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문별 씨와 슬기 씨 실제로 굉장히 친한 사이고요. 또 오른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아, 이렇게 아름다운 미모의 아이돌 멤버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다는 건 굉장히 기쁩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실제 오디션 현장에서 눈물까지 흘리는 열정을 보였다고 합니다. 우리 슬기 씨. 자, 계속해서 가운데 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역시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만을 위한 멋진 포즈, 섹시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레드벨벳의 슬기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한 분씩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모실 분은요, 러블리즈의 수정 씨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아이돌 백과사전으로 불린다는 러블리즈의 수정양. 역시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노래 실력 워낙 뛰어난 걸로 유명하죠. 그리고 작사까지 하는 실력자입니다. 우리 수정양. 하지만 특기는 아재 개그. 예. <laughs> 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둘, 셋, 넷. 자, 과연 옆집 소녀의 수정 씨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다시 한번 가운데 쪽 봐주시고요. 역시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만을 위한 나만의 비장의 포즈 부탁드립니다. 아, 한 바퀴 돌았나요? 아, 예. CF 모델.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수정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멤버분들 7분을 한 분씩 모셔보고 있고요. 벌써 네 번째 모실 분입니다. 소나무의 디애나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소나무의 디애나 씨 무대 위로 모셔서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소나무에서 랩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디애나인데요. 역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자, 둘, 셋, 넷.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연습생 기간 4년입니다. 그 4년의 삶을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을 통해서 보여주겠다는 각오를 내비쳤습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조금은 시크한 이미지지만 굉장히 차분하고 순한 반전 성격이라고 옆집 소녀 멤버들이 얘기를 해줬는데요. 과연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 손에서 어떤 모습일까요? 가운데 쪽도 다시 한번 봐주시고 역시 아드공을 위한 나만의 비장의 포즈 갑니다! 아, 예, <laughs> 좋습니다. 디애나 고맙습니다. 소나무의 디애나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의 주역들 한 분씩 만나보고 계십니다. 먼저 포토타임 진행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모실 분 오마이걸의 유아 씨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오마이걸의 유아 씨, 앞서서 잠깐 공개된 하이라이트 영상을 통해서 눈물 흘리는 연기를 보여주셨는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둘, 셋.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실까요? 오마이걸의 리드 보컬이자 또 메인 댄서죠. 친오빠와 춤추는 영상이 또 얼마 전에 화제가 됐었는데, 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둘, 셋, 넷. 자, 가운데 쪽 봐주시고요. 아드공만을 위한 나만의 포즈 갑니다. 오, 섹시해요. 예, 좋아요. 유아, 예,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마이걸의 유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취재진 분들의 얼굴에 예, 함박 웃음이 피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모실 분은요, 얼마 전 언니스에서도 아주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전소미 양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언니스에서는 막내였지만 이제 또래들과 만나서 다시 돌아온 우리 전소미 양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오디션에서 굉장히 연기를 잘한다는 호평을 받은 멤버가 바로 이 전소미 양입니다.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둘, 셋. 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아, 언니스와 아드공은 또 어떤 차이를 두고 촬영에 임했는지 궁금한데 잠시 뒤에 그 궁금증 풀어보도록 하겠고요. 가운데 쪽 봐주시고 아드공만을 위한 나만의 포즈 주시죠. 예. 스웩이 넘쳐요. 예. 좋습니다. 아이 창피해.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전소미 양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마지막 개별 촬영입니다. 우리 김소희 양을 모시겠습니다. 김소희 씨 모실게요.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김소희 양 같은 경우는 웹드라마의 주인공이 벌써 두 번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왼쪽부터 봐주시죠. 가녀린 외모와는 다르게 굉장히 무게감 있는 목소리 또 무게감 있는 어떤 연기를 이번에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또 김소희 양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을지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둘, 셋, 넷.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우리 김소희 양만의 또 아드공을 위한 포즈 갑니다. 비장해요. 예, 이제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이 스타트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왼쪽도 봐주시고 한 번 더. 예, 아이, 고맙습니다. 자, 김소희 양 자리에 계신 상태에서요, 우리 나머지 6 멤버들 모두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집 소녀들이 모두 무대 위로 자리해주고 계십니다. 아, 과연 이 조합을 여러분들 상상이나 하셨겠습니까? 예, 이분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거의 뭐 어벤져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왼쪽부터 역시 바라봐 주시죠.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상큼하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리가 바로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입니다. 네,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자, 역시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리가 바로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입니다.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바로 아드공 그리고 또 옆집 소녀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다정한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역시 왼쪽부터 봐주시고 뭐 하트라든지 서로 우리 이만큼 친해졌어요 하는 다정한 포즈. 예, 갈게요. 자, 4, 3, 2, 1. 좋습니다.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새로운 우정을 쌓게 된 우리 옆집 소녀들입니다. 아드공 멤버 7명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셋, 네, 마지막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친밀하게, 예, 다정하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7분 자리에 계신 상태에서 드라마를 직접 연출하신, 아드공을 직접 연출하신 고욱재 PD님을 모시고 8명의 단체 사진 촬영 마지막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걸그룹 사이에 가운데 쓴다는 건 정말 위험한 일이죠. 예. <laughs> 자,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네, 우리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아드공 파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아드공 파이팅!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우리 PD님과 굉장히 멤버들 사이에 호흡이 좋았다고 합니다. 아드공 파이팅! 자, 그리고 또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아드공 정말 꽃길만 걸어야 될 텐데 말입니다. 고국재 PD님과 함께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그리고 고국재 PD님을 가운데 두시고 우리 멤버들이 그야말로 고국재 PD님을 꽃받침으로 모셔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한번 재밌는 포토 가야죠. 예, 한번 예.
자, 하나, 둘, 셋. 아, 우리 직접 연출을 맡은 고국진 PD님, 우리 멤버들이 꽃으로 모셔주고 있어요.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자, 잠시 무대를 정리할 동안 우리 멤버분들과 고국진 PD 연출자분께서는 잠시 또 한쪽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잠시 뒤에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대 한쪽에서 잠시만 대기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포토타임만 해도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고 정말 상큼한 바이러스를 저희에게 전파해주는.